물 안 나와. 왜 이래들. 귀찮게 하지 마, 제발. 응?
그 발코니 나가서 앉아있고 싶어.
아직 문 안 열었네. 오, 바람. 오, 야, 비 거의 안 오네, 이제? 폼 잡는 거야, 지금? 아, 비 안 왔으면 여기 sunset이 이쁜데.
이것도 괜찮은데요, 나름?
여기 호텔 이쁘다, 그치? 밤에 오니까 또 다르네.
이건 니 거 아니야?
Thank you. Go ahead. Thank you, ma'am. Here you are. Thank you. Go ahead.
아, 스테이크 냄새 난다. 아, 와인 봐.
저희 집에는 와인도 있어요. 손님들을 위한 것이죠.
오, 이거 봐. Can I have the one each of the sushi? Yeah. Yeah, four. 아, salmon 있다. Thank you. 아, 잠깐, 잠깐, 잠깐. 아직 기다려. 짠, 짠. 왜 이렇게 플라스틱 소리 나? 몇 번? <laughs>
이거 옆에.
음.
Can I get tobacco?
Tobacco?
잘했지?
짠.
그래야지 내가.
초점이 잡혀라. 응.
금단 현상 있다? 금주 현상?
디젤차에 요소수 넣듯이.
아빠는 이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짠.
맛이 이상해?
이상해.
근무 시간에?
어?
근무 시간인데?
너 요즘 몇 개 잘 먹어?
맥주 아니야. 이거야. 나 먹는 거.
손님 먹고?
이거
Hi, can I have mashed potatoes? Yeah. And ribeye? Yes. Which one is the best? Yeah. Thank you. With the shrimp? And tomato? Yeah, and then salmon, please. Two, please. With the sauce and onions. That's it. Thank you. Hi, can I have some noodles? Yeah. With my... No, that'll be all. Thank you.
이름만 가지고.
아, 그러면 되는 거야?
맞네. 응.
선관위도 그랬거든. 선관위도 거기다 넣으려고 그러면 가족관계가 돼야 돼.
가족관계 증명서만 있으면 돼.
현이가 나랑 결혼한 거 입증해야 되고, 그지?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알았다, 이거.
근데 미국에서 살려면 이름은 바꾸는 게. 근데 병원은 해외 입국자는 3주가 지나야지 갈 수 있어? 그러면 난 최소 한 달을 있어야 돼? 이거 너무, 너무 이쁘게 생겼어.
그런가? Can I get some guava?
너는 그건 뭐냐? 생각할지 모르고.
나 좀 발라줘.
오늘 해보라고. 형이 그냥 형 가오로 떨어졌어. 그러니까 이제 음식을 못 씹는데.
그러면 어떻게
이거 완전 부드러워.
이게 뭔 소스예요? 이거 간장 베이스. 그거에 잘 어울릴 것 같아.
I want tiramisu. Free? No. Just ice cream.
어?
The time of the year now, you got people falling in love. Brings you good cheer now when that mistletoe is above. Can you Santa driving the sleigh? Or was it the Grinch and he got away? Kevin's alone, not acting afraid. Never get a white Christmas, but today. Snowflakes falling down, it's Christmas time. But you're not here right now to put up the lights. The candles on the mantle, they don't flicker like they used to.
주나 봐.
저기 얼마나 힘들었겠어.
전기가 나갔어요.
힘들었죠? 현장 힘들었죠?
그랬죠?
힘들었죠?
Sorry.
왜 뭐야?
어떡해, 너무 좋아해. <laughs> 엄청 힘들었나 봐.
그랬죠? 아, 그렇죠. 아이고.
색깔 괜찮아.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일로 와, 이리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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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아, 그랬죠. 그랬죠, 그랬죠. 언니한테 와, 언니한테 와. 일로 와. 왜? 어머머. 진이?
뭐가 쫓았어?
진이. 쟤 엄마가 더 좋은가 봐. 나보다 엄마가 더 좋은가 봐. 저 나쁜 기집애 저거. 저 엄마한테 가서 안겼어. 아, 그렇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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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뭐예요?
이거를 살 건데 여기 있다.
그런데 하나 가지고 안 돼. 넓이가.
Thank you for shopping at the Home Depot.
아니 뭔 날씨가 이렇게 오락가락이야. 비 엄청 와. 짜잔.
엄마.
히히.
네. 박사방이 오늘
앉아. 진이야? 짠. 오! 헉, 겁나 밝아. 오. 와, 짜잔. 괌에서 지금 완전 할인 중이에요. 그래서 제가 마침 지갑이 되게 필요했었는데 지갑을 짜잔 사게 됐습니다. 이번에 세일을 한다고 해서 사버렸어요. 짜잔! 30% 할인한다고 해가지고 이걸로 샀거든요. 이렇게 여기 카드나 동전을 넣을 수 있고, 여기는 지폐도 넣을 수 있고, 요 안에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카드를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발렌시아가 홈페이지 가서 찾아보니까 47만 5천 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저는 280불에 샀습니다. 그러니까 한 30만 원 정도 되는 돈으로 사게 된 거죠. 이거는 제가 좀 아끼고 아껴뒀다가 한 달 뒤에 한국에 가거든요. 한국 갈 때 뜯도록 하겠습니다. 인증샷 찍어야 돼.